안녕하십니까. 운동이 알고 잡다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한 제보자를 모셔봤습니다. 제보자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철수입니다. 제가 컴퓨터를 좀 많이 하는 편인데요. 어느 순간부터 손이 저려서 병원에 갔습니다. 보통 손이 저려서 디스크인 줄 알았는데 흉곽출구증후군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흉곽출구증후군이 궁금하여서 이렇게 제보를 했습니다. 안철수입니다.
아, 흉곽출구증후군이 궁금하시다는 것이군요. 자, 오늘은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이 흉곽출구증후군에 대해서 말입니다. 가지 이유로 인해서 손이 저리고 팔이 저린 증상을 경험할 수 있는데 그것이 바로 흉곽출구증후군입니다. 중요한 곳은 이 사진 속에 있는 이 부분, 즉 삼각공동이 잘못된 자세로 협소하여져서 호흡에 영향을 끼치고 신경과 혈관을 압박하게 되고 결국에는 전이통이 발생하게 되는데, 문제는 문제가 발생하는 곳이 아니라 문제 발생 지역과 다른 먼 지역, 즉 손가락이 저리고 부종, 청색증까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철저한 물리치료적 검사를 해야 하지만 여러분들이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이것을 확실하게 파악하길 원하신다면 병원에 가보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제작한 이유는 이 질환은 병원에 갔다고 한 번에 치료가 될 수 있는 질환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바른 자세가 아닌 것에부터 비롯된 것이기 때문에 확실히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 위한 근력 운동을 함께 해주셔야만이 완벽한 치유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흉곽출구증후군에 대해서 극복할 수 있는 운동을 여러분들께 오늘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속 따라해 주신다면 여러분들도 흉곽출구증후군을 극복할 수 있겠습니다. 흉곽출구증후군을 정복하기 위해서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자, 잠깐 운동을 바로 들어가기 전에 우리의 흡기시, 호기시의 해부학적인 어떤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을 들여 마시면서 립케이지가 벌어지는 부분인 거죠. 이러면서 이 근육들이 나도 모르게 역할을 해주는 겁니다. 근데 이런 원활한 역할이 나와야 되는데 오랜 시간 동안 잘못된 자세로 굳어져 버린다면 이런 근육들의 제 역할을 하지 못하게 되고, 또 이 근육 주변부에 혈관과 신경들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이 압박을 받게 되면서 결국에 인체 순환에 문제 생기고 팔과 저리는 흉곽출구 증후군으로 나타나는 손이 저리고 여러 가지 전이통이 발생할 수 있는 그런 질환들이 생기는 거죠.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는 이런 시스템, 지금 이렇게 호흡하고 있는 이 시스템이 잘만 된다면 여러분들이 건강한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 입장에서 흉곽출구 증후군을 극복할 수 있는 운동을 이제 시작할 건데요. 이 운동을 다 하고 나서도 통증이 없어졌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은 다 나은 것이 아닙니다. 또 전반적인 인체의 순환 구조를 확실하게 할 수 있는 이 올바른 자세에 계속 도전하는 운동을 저와 같이 계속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운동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운동 확실히 따라해 주셔가지고 여러분들 이런 질환에서도 벗어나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호흡법이에요. 왜냐? 우리가 장시간 동안 흉곽출구 증후군이 나서 불편한 상황까지 가게 된다면 호흡근들이 잘 이용이 되고 있지 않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장시간 동안 유착 형태로 체형이 변해져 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그 기능이 원활하게 살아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횡격막을 사용하는 호흡법을 여러분들이 좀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이 횡격막 호흡법이 가슴팍에 손을 대고 가슴팍이 옆으로 넓게 벌어지고 배꼽은 안으로 당기면서 해주는 느낌으로 하시는 게 좀 더 좋습니다. 하면 할수록 늘거든요. 처음에는 이 느낌이 뭔지 몰라서 립 케이지가 잘 벌어지는 걸 잘 못해요. 그래서 립 케이지가 잘 벌어질 수 있도록 정말 자세를 교정하는 데 있어서 엄청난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허리를 숙여버린 어떤 그런 자세를 취하면 횡격막인 부분이 제대로 움직여지지 않아지고 호흡까지 잘 안 되는데, 이 횡격막은 척추의 안정성을 굉장히 많이 도모하는 근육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능을 잘 살려주고 우리가 호흡할 때 흡기시와 호기시가 잘 연계가 될 수 있도록 호흡에 대한 운동들을 확실히 해주셔야 되겠죠. 첫 번째로는 가슴 근육 스트레칭이에요. 가슴 근육 스트레칭은 우리가 일상생활에, 일반인들이 일상생활에 살아가다 보면은 가슴 근육이 단축되는 상황들이 굉장히 많아요. 우리 몸의 상체의 밸런스를 깨지게 하는 어떻게 보면 또 주범일 수도 있거든요. 이 가슴 근육을 첫 번째로 좀 많이 풀어주겠습니다. 이 가슴 근육 중에서도 흉곽출구근의 문제를 일으키는 근육은 소흉근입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팔을 어깨 높이보다 조금 더 팔꿈치를 올려주신 상태에서 문지방에서 가슴 스트레칭 하는데, 스트레칭 하면서 살짝의 가슴 근육에 힘을 주신다면 그 상태를 기억하는 신경근 스트레칭으로서 조금 더 스트레칭에 원활하게 될 수 있다는 거. 힘을 너무 많이 줄 필요는 없습니다. 적절하게 가슴에 힘이 들어간다는 느낌, 그 늘어난 상태에서 힘을 준다는 느낌만 받으시면 되거든요. 그 점을 생각하시면서 힘을 살짝 주시면서 반대도 스트레칭 해주시겠습니다. 계속 하다 보면은 약간의 좀 결릴 수가 있기 때문에 살짝 힘 풀었다가 다시 한 번 더 힘 주면서 1분 동안 확실하게 가슴 근육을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네, 이제 다음은요, 흉곽출구증후군을 일으킬 수 있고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두 번째 근육이죠. 사각근입니다. 사각근을 스트레칭할 때 한 세 가지 파트를 보는데요. 전사각근, 중간사각근, 후사각근 파트를 조금 나누어서 확실히 풀어주기 위해서 처음에는 아래쪽을 보면서 후사각근을 좀 풀어주고요. 중간 정도를 보면서 이제 중간 사각근 쪽을 풀어주는 거고, 마지막으로 고개를 좀 완전 제쳐주면서 전사각근을 풀어주는 거예요. 이 근육 굉장히 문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근육을 확실하게 풀어주고 해줘야지 우리가 흉곽출구증후군을 완전히 정복할 수가 있겠습니다. 중요한 게 있어요. 우리가 흉곽출구증후군에 대해서 조금의 검색을 해보고 알아보면 보통의 다 스트레칭에 대해서만 언급이 좀 많이 돼 있거든요. 제가 이것을 직접적으로 회원들을 티칭하고 또 운동 치료를 해본 결과 그냥 단순히 풀어주기만 해서 해결되는 질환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근육은 어느 정도 내적인 힘으로 받쳐주면서 지지를 해줘야 되는데, 근육이 다 약하신 분들이 푸는 거에만 집중하다가 잡아주는 내적인 힘이 더 약해져 가지고 더 무너지는 경우도 많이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칭을 하고 난 다음에 운동에 대한 영상이 계속 나오거든요. 이 부분들을 확실하게 집중해서 완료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좀 정적으로 이렇게 풀어줬다면 살짝의 동적으로 움직이면서 풀어가는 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전체 사각근을 풀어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각근이라는 것이 각도 범위가 그렇게 큰 범위가 나오진 않기 때문에 다방적으로 움직여서 풀어주는 게 좀 더 좋습니다. 자, 약간 아래쪽부터 쳐다보면서 고개와 내 손바닥은 반대로 양쪽을 늘려서 그쪽을 풀어준다라는 개념인 거예요. 사실 이제 만져서 이쪽에 있는 유착이나 이런 것들을 또 떨어뜨리는 도수치료 방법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비전문가 여러분들이 하기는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 풀지 말아야 될 것도 풀어가지고 더 큰 재앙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여러분들이 스트레칭 방법으로 셀프로 하는 걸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특히 흉곽출구 증후군에서는요. 반대도 확실하게 아래부터 전사각근까지 완전히 이제 고개를 돌려주면서 손바닥은 아래로 반대쪽 방향으로 눌러주면서 진행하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확실히 풀어주고 운동을 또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거의 단축성으로 문제가 되는 근육은요, 소흉근과 그다음에 사각근입니다. 약해지고 바른 자세를 지지해주지 못하게 하는 그런 근육 많이 이제 늘어나 있을 텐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중부승모근 그리고 능형근입니다. 이 동작은 중부승모근도 운동이 되고요, 능형근도 운동이 됩니다. 보통 가슴 근육이 단축되어 있으면 그 반대 길항근인 등쪽 근육들이 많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지해주질 못하게 되니까 결국에는 밸런스가 깨지게 되면서 여러 가지 질환을 야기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흉추 부분 말리지 않고 조금 세워줄 수 있는 그런 지지를 해줄 수 있는 그 근육에 운동을 해주는 겁니다. 자, 지금 운동하는 거는 능형근과 중부승모근 운동을 또 해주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등척성으로 올라간 상태에서 조금씩 버티는 거예요. 그리고 잠깐 내려왔다가 한 번 더 버텨주는 거고요. 자, 이 운동의 특별성은 뭐냐면 뒤에 있는 이제 견갑골이 확실하게 모이게끔 설정해 주는 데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올라갈 때는 턱이 너무 들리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그렇다고 또 턱이 너무 붙어서 진행되지 않도록 약간 좀 편안한 느낌이 들어야 됩니다. 왜냐면 이런 분들이 보통의 경추 쪽이 좀 안 좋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걸 하면서도 불편하면 안 됩니다. 다음 거는 손을 모아서 좀 능형근에 대한 등척성 운동을 해주는 거거든요. 나비 자세에서 열중쉬어 자세에서 견갑골을 좀 모이게끔 하고 버텨주는 겁니다. 그래서 늘어난 부분들이 조금 더 단축되면서 내 몸을 무너져버린 밸런스를 지지해 줄 수 있도록 해주는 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너무 턱이 들리지 않도록 또 너무 턱이 붙지 않도록 중립을 갖춰주면서 진행해 주길 바라겠습니다.
중부승모근 운동입니다. 여기서 이제 따봉 자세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소흉근 이런 것들이 단축이 되게 되면 사실 팔이 안쪽을 자꾸 보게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안쪽을 보게 되면서 단축을 굳이 유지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바깥쪽을 바라봐 주게 한 다음에 중부승모근이나 이 능형근에 대한 자극을 줘가지고 지지해주는 운동을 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중력 저항을 하면서 의자에 앉으면은 이 부분이 단축될 수밖에 없고 지금 해줘야 되는 부분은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단축시켜줘가지고 지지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살면서 굉장히 중요한 운동이거든요. 단순히 우리가 헬스장에 가서 아, 나 웨이트 트레이닝 했어, 등 운동 했어 이런 것이 아니라 이게 정말 기능적인 운동이에요. 살아가면서 겪는 아킬레스를 확실하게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이라는 것이죠. 다음은 쉬러그라는 동작을 통해서 상승모근과 함께 견갑거근을 좀 트레이닝하는 겁니다. 지금의 주제는 흉곽출구증후군, 이것을 타파하기 위한 그런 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보통의 어깨가 떨어져 있고 기능들이 많이 약해져 있습니다. 늘어나 있는 경우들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견갑골의 거상이라는 동작을 통해서 더욱더 지지해주고 우리 몸이 숨이 잘 쉴 수 있는 올바른 자세가 돼야 되는 거거든요. 아무래도 집에서 진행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덤벨이나 이런 것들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등척성으로 수축을 요하는 상황에서 이렇게 버티는 것들이 좀 더 근육을 효과적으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 쉬러그라는 운동할 때 목이 좀 앞으로 나와 보이는 그런 게 있는데 제가 실질적으로 목이 좀 긴 편에 있습니다. 좀 더 앞으로 나와 보이는 그런 경향이 좀 있거든요. 편한 느낌으로 살짝은 앞으로 좀 빠진 상태에서 이 견갑골이 확실히 다 올라가가지고 승모근에 자극이 돼가지고 지지를 해줄 수 있도록 운동을 해줘야 됩니다. 자, 다음은 이제 호흡법. 이것을 옆으로 좀 보이면서 표현하기 위해서 팔을 들었는데 흉곽출구증후군 있는 분들은 이 팔을 들면서 하면 안 돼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립케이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팔을 든 거거든요. 그러니까 흉곽출구증후군이 있으면 팔을 좀 내려두시고 내려둔 상태에서 호흡 운동을 해주시는 겁니다. 이 모든 체형 교정을 함에 있어서는 내가 바른 자세로 그 근육을 잘 쓸 수 있도록 다시 입력을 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체형이 틀어지면은 단순히 틀어진 것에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신경근의 기능까지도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그 근육을 잘 못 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근육을 잘 쓸 수 있도록, 그리고 잘 써야 되는 상황에서도 다시 운동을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호흡 운동입니다. 이 운동을 해주면 허리의 건강까지도 지켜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호흡할 때 쓰이는 그 모든 근육들, 호흡의 연계성이 좋으면 좋을수록 우리의 허리는 건강해질 수 있다는 거거든요.
이 영상을 잘 따라해 주신다면 여러분들이 반드시 흉곽출구증후군을 극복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평소 생활도 되게 중요하겠습니다. 몇 가지 예방수칙에 대해서 열거해 드리자면, 무거운 물건을 드는 것을 피해 주시고요. 호흡을 방해하게끔 하는 브래지어 혹은 핸드백, 차량의 안전띠 같은 것을 너무 심하게 압박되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과하게 머리를 젖히면서 하는 활동도 삼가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격렬한 유산소는 흉곽출구군을 극복하기에 도움이 안 되고요. 저림 증상이 나타나는 방향 쪽으로 누워 자는 것, 그리고 팔을 들어서 만세하면서 자는 행동들까지도 여러분들은 조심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이러한 자세들이 결국 여러분의 증상을 완벽하게 극복할 수 없도록 만들기 때문에 반드시 이러한 부분들을 철저하게 지켜주셔가지고 흉곽출구증후군을 극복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